팔월 십일 토요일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뚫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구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삼십육 절 이하는 모압 심판을 다루는 마지막 단락입니다. 예레미야는 모압의 심판을 선포하기 위해 앞에 언급한 것을 반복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모압 심판에 대한 강조이며 동시에 확신입니다. 특히 예레미야는 이사야 선포를 수용하면서 자신의 선포를 역사의 흐름과 연결시킵니다. 그뿐 아니라 본문에는 상당한 언어 유희가 관찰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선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비유, 상징행위, 그리고 언어 유희 등을 사용해 왔습니다. 저자는 모압에 대한 심판 선포 마지막에 구원을 말합니다. 예언자는 구원 선포는 심판이 없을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심판을 겪은 후에 있을 것입니다. 애굽이 전성기 후 패망으로 이어진 것처럼 모압도 자신들의 성취에 취해 뿌리가 썩은 줄 몰랐습니다.
교만이 하늘을 찌른다면 하나님께는 제거의 대상일 뿐입니다. 심판의 날은 자랑하던 모든 것이 그리고 헛된 믿음이 무너지는 날입니다. 누구든 교만을 도려내지 않으면 미래는 없습니다. 모압의 자랑과 자부심이었던 것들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될 것입니다. 애써 이루고 모은 것도 다 잃을 것입니다. 풍요와 번영을 주신 하나님보다 그것 자체를 의지했던 결과입니다. 모압은 짧은 영화를 누리다가 영원한 멸망을 자초했습니다. 하나님 없는 부모보다 하나님이 모신 가난이 더 큰 축복입니다. 염려 없다고 자부하던 나라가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두려움에서 도망치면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함정에서 나오면 올무에 걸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피할 길마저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눈을 피해 도망갈 궁리를 하지 말고 하나님께 속히 돌아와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때 애굽의 회복처럼 모압에게도 회복의 희망이 있습니다. 모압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희망의 싹을 남겨두셨다가 징벌의 시간이 끝나면 모압의 포로들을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희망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희망이며 교만이 꺾인 곳에서 재건이 시작됩니다. 심판은 끝이 아닙니다. 벌을 내리기도 전에 하나님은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며 하나님은 누구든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나 이룬 것을 자랑할 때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고 회복의 길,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정해졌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회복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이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를 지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오로지 말씀 가운데 서서 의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아직도 구원의 길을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 같이 함께 손을 잡고 주님을 예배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